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
시누이가 지인들 동원해서 카톡 프사를 염탐합니다. 그동안 시누이의 온갖 참견과 이간질 그리고 막말 때문에 홀시모, 시모와 같이 살던 노처녀 시누이와 연 끊은 지 꽤 되었습니다. 몇 년 지났네요. 신혼 초부터 말도 안 되는 이간질이 심해서 참고 참다가 친정 부모님께 이런 사실에 대해서 얘기했었어요. 당시 친정 부모님께서는 당장 이혼하라고 할 정도였습니다.
이혼이 대체 뭐가 흠이니? 정말 이상한 시누이다. 그렇게 계속 이간질해서 시집살이 받고 살 거면 그냥 이혼해라.
우리 애랑 그냥 이혼하게.
친정 부모님께서 매우 적극적으로 말씀하셔서 오히려 시댁에서 시모와 남편이 저희 부모님께 이혼만은 못하겠다며 싹싹 빌었습니다. 그러는 와중에 행동대장격이었던 시누이는 자존심 상한다고 끝까지 저에게 폐악질 부리며 카톡과 문자로 쌍욕했습니다. 절대 미안하다고 사과도 안 하더군요. 그렇게 카톡 문자 쌍욕한 것도 저희 부모님께 걸려서 호되게 당한 시모가 그만하라고 난리쳐서 그 후부터는 시가와 연 끊고 지냅니다. 전화를 차단하면 카톡으로 욕이 오고 카톡을 차단했더니 문자로 쌍욕이 날라왔습니다. 카톡으로 얼마나 심한 욕설과 협박을 했는지 친정 부모님이 보시고서는 오히려 뭐라 하셨어요.
이 정도면 정신병 아니니? 정신병원 가야 할 상태 같은데?
돌이켜보면 제 결혼식 날에도 처음 뵈었던 시작은 어머니께서도 시누이를 가리키면서 저한테 그러셨어요.
쟤, 진짜 조심해야 한다. 우리 집에도 전화해서 소리 지르고 쌍욕하고 그런 애야. 돌면 제정신이 아니야.
홀시모는 그런 딸이 불쌍하다고 늘 감싸기만 하고요. 때로는 같이 동조해서 욕합니다. 말리기보다는 감싸거나 동조해요. 결국 결혼하니까 제가 그 대상이 되더라고요. 나중에 알고 보니 피해자가 엄청 많았어요. 남편 사촌, 외사촌 할 것 없이요. 욕설 이유도 본인과는 별 상관도 없습니다. 사유라고 해봤자 왜 자주 안 찾아뵙는지, 왜 밥 한 끼도 제대로 대접 안 하는지 등의 사유였어요. 아무튼 이런 사람인데요. 연 끊으니까 몇 년간 잠잠했어요. 그래서 사실 너무 평온하고 좋았습니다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자꾸 카톡에 모르는 여자들이 친구 추천에 뜨더라고요. 주로 카톡 프로필 보니 40대 중후반 여자들처럼 보였어요. 자꾸만 늘어나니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. 이 사람들 대체 누구지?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들 초면이고요. 애들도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돼 보이더라고요. 전혀 저와는 어떠한 접점도 없어 보였어요. 그래서 좀 느낌이 그래서 그 친구 추천했던 사람들을 다 차단했어요. 그러다가 얼마 전 남편 폰 카톡으로 뭐를 좀 보낼 일이 있어서 봤는데요. 그 여자들이 남편 친구 목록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물어봤어요. 이 여자들 누구야? 내 친구 추천 목록에 다 뜨던데? 아는 사람이었어?
누나 친구들이야.
왜 누나 친구들이 당신 카톡에 있어?
예전에 우리 결혼하기 전에 누나가 죽는다고 집 나가고 난리친 적 있어가지고 집 연락도 다 안 받고 누나 찾으러 다니느라고 연락하다 보니 추가하게 되었어. 엄마가 그때 누나 친구들한테 연락되면 제발 연락 달라고 사는 곳 어딘지 아냐고 뭐 이런 거 물어보라고 시켜서
그때 그런 일 때문에 연락처를 저장해 놓은 거라고 하더라고요. 나 요새 이 여자들 누군지 궁금해했거든. 글쎄 이 사람들 다 내 친구 추천 목록에 떠 있는 거 있지? 그래서 누구지? 엄청 궁금해했어. 뭐야? 그럼 시누이가 친구들 시켜서 나 염탐했던 거야? 제가 시누이 카톡을 차단해놨더니 궁금해서 자기 친구들 동원해서 제 카톡 푸사보려고 그런 거였어요. 욕하고 시누이 짓 할 땐 언제고 찌질하게 이게 뭐 하는 걸까요? 진짜 참 살다 살다 어쩌다 저런 것 하고 제가 엮여서 이렇게 피곤할까요?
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.
카톡 탈퇴하고 연락처 변경하세요. 프로필 멀티로 바꾸고요. 신랑한테 바뀐 연락처 시어머니나 시누이한테 절대 알리지 말라고 하세요. 이 누나가 염탐해서 바꾸는 거니까요.
멀티 프로필 기능을 반대로 쓰세요. 내 프로필 보이게 하고픈 사람만 지정해서 본 프로필 보이고 그 외는 기본 무지 프로필 보이게 하세요.
우리 오빠랑 이혼한 여자가 저랬어요. 오빠 이혼 전에도 하도 내 프사 가져다가 말지어내고요. 저는 참고로 독거 미혼인데요. 해변 사진 올렸을 뿐인데 거기 잡혀있는 애 하나 발견하고서는 아가씨가 밖에서 혼자 애 낳은 것 같다. 아가씨가 밖에서 사치하고 다니는 것 같다 등등 별 이상한 소리 다 하고 다녔어요. 아빠한테도 내 욕해서 새언니만 멀티프사 해놨더니 어떻게 또 알아서 전화 오더라고요. 왜 기분 나쁘게 자기만 멀티프사 하냐고 당장 바꾸라고요. 간혹 곳곳에 저런 미치광이가 존재한다는 게 신기해요.
오히려 더 배 아프라고 해외여행과 명품 사진으로 도배해보세요. 약 오르고 배 아파 죽으라고요.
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